안녕하십니까. 여수 왕갈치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입니다. 지금 저희 두 번째 배 황제호도 들어왔습니다. 들어와가지고 한번 쿨러를 한번 지금 내리고 있는데 열어보겠습니다. 헤헤. 뚜껑 자국 확실하게 눌러갖고 왔습니다. 씨알이 전부 다 삼 지 반 이상입니다. 삼 지도 안 보입니다. 한 몇 개 더 열어보겠습니다. 와, 보십시오. 열어봐. 이제 한번 좀 열어봐요. 여기도 확실히 뚜껑 자국 겁납니다. 얼음 없습니다. 지금도 지금도 짐들을 들고 내리고 계시는데 거의 <laughs> 표정 쿨러 하나를 양쪽으로 들으세요. 양쪽으로 앞뒤로. 네. 네 명이 들어야 한답니다. 오늘 어땠습니까? 예? 어디서 오셨어요?
좋았습니다.
어디서 왔어요?
네.
어디? 온, 당진.
당진. 예, 예.
다녀온 소감 부탁드릴게요.
예, 아, 너무 너무 크고 너무 많이 잡았습니다.
예. 예. 그래요.
예, 예.
예.
만족합니다.
저 보십시오. 저 덩치 크신 분들이 쿨러를 못 들 정도입니다. 방금.
예, 예.
예? 오늘 다녀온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아, 왕대박이야.
왕대박. 저희 왕갈치가 아니고 왕대박.
예, 예.
아, 왕대박이요. 그래요. 예, 어마어마하게 잡아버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수 왕갈치점 여수의 캐나마. 아, 조심하십시오. 세상에 지금 쿨러를 이 얼굴 표정을 좀 보십시오. 이게 그냥 죽습니다. 죽어. <laughs> 아, 한마디로 초울트라 대박입니다. 감사합니다. 여수 왕갈치점 여수의 캐나마 이상우였습니다. 이야, 그다음에 누구요? 박 사장이구만.
예.
얼굴을 그리 가려면 얼굴 좀 끌어봐. 아, 다녀 이야기 좀 해주시오. 어땠어요?
아, 대박입니다.
당진에서 왔죠?
예, 예.
아, 이거 얼굴을 이리 가리고 있으면 누가 누군지는 몰라요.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오늘 뭐 당진 분들 뭐 완전히 오늘 재미 보셨답니다. 감사합니다.